안녕하세요, kenshin.tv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종종 구독자분들로부터 문의 메일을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직장 병행하는 박사과정이 무엇이 제일 힘든지인데요. 제가 오늘은 몇 가지 추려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피로도입니다. 사실 너무나 예측 가능한 측면이 있죠. 직장과 병행하기 위한 대학원을 찾는 분들 입장에선 야간에 수업, 즉 코스워크 과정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상당히 기쁘겠지만 실제 수업에 참석하게 되면 그 피로도는 정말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경제학 박사라면 전반적으로 수업이 수학이 많이 쓰이겠죠. 피로에 가득 찬 눈을 비비고 수업을 들어야 하고 또 이해까지 해야 되니까요. 행여라도 야근이나 약속 때문에 수업을 못 가게 되면 혼자 따라잡아야 되는데 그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대학원 박사 과정에 진학하는 분들은 꼭 같은 수업 학우들하고 가까이 지내시길 추천드립니다. 풀타임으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하고 가까이 지내면서 내가 수업에 못 가게 될 때면 도움도 받을 수 있고요. 참, 학생들에게 밥이나 커피도 사는 센스를 발휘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퀄시험입니다. 저는 전공 경제학이라서 다른 전공 퀄시험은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저희 전공 시험은 결코 쉬운 편이 아닙니다. 거시경제학과 미시경제학 같은 필수 전공 시험은 난이도가 매우 높아서 전체 시험 응시자의 절반 이상이 탈락하는 경우도 있었죠. 대다수의 경우는 내가 미적분 수학에 얼마나 익숙하냐에 달려있긴 한데 이런 점을 잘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경제라는 학문에 관심을 갖고 진학하셨다가 퀄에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분들이 계세요. 퀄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졸업논문을 쓰거나 혹은 졸업할 자격이 안 생길 수 있겠죠. 사실 아무리 내가 연구 능력이 좋더라도 퀄 시험은 박사로서의 기초 자격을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내가 경제학 박사를 준비한다. 그러면 미적분, 선형대수학, 경제수학 같은 과목들과 미리 익숙해지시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졸업 논문인데요. 이제까지 코스워크와 퀄시험은 그럭저럭 했잖아요. 왜냐? 이거는 주어진 문제를 푸는 과정이었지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만들어내는 과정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졸업 논문은 사실상 내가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특정 분야의 박사란 타이틀에 걸맞는 연구 주제를 잡고 데이터로 증명을 해야 하고요. 저는 석사 과정을 야간대학원에서 했고 논문도 썼었는데 석사 논문과 박사 논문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실감합니다.
같은 주제를 연구하더라도 석사와 박사 논문의 검증 과정은 정말 질적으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데이터 증명, 통계적 유의성, 연구 결과에 대한 논리 수립, 그리고 저널 투고 등 전반에 이르기까지 정말 손을 대야 할 부분이 많아요. 이 과정은 제가 추후 별도 영상으로 한번 다뤄볼 예정입니다. 졸업 논문 작성은 창의력, 인내력을 발휘해야 되는 과정이라서 몇몇 분은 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졸업 논문 작성은 보고서와 같이 글 쓰는 직무를 하셨던 분들에게 상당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연구를 잘했더라도 글 쓰는 능력이 떨어지면 상대방을 납득시킬 수 없고 논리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애를 먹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